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강동구 롯데캐슬 퍼스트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39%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 면적 84타입으로 2021년 7월에 16억 4,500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10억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6억 4,500만 원 내렸습니다. 해당 금액은 올해 거래 신고된 매매가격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전용 59타입은 8월에 거래된 10억 8,500만 원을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실거래 내용이 없습니다. 단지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87에서 198제곱미터 3,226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명일초등학교와 강일중학교, 지하철 5호선 명일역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는 올해 4월 14억 원대 거래 이후 실거래 내용이 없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주택가격 추가 하락과 금리 인상 우려로 매수 문의가 한산한 상황이 지속된다라며 간헐적인 일부 급매성 거래가 기존 매물가격 하락에 영향을 미치는 등 하락폭이 확대되는 모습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